너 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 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저희가 연초에 이낙연 대표가 바보가 아닌데 이낙연 대표가 갑자기 뜬금없이 사면론을 제기를 하고 나와서 이분이 미쳤을 리는 없고
네. 지금 사면론 때문에 빠진 지지율이 아직도 복귀가 잘 복구가 잘 안 되고 있어요.
바보입니까? 아니잖아.
예.
당연히 지지율 빠질 거 알았겠죠. 그 정도 사안이면.
음.
근데 왜 그랬을까? 여러 가지 이유를 분석한 끝에 이낙연 씨가 과거에 꾸준히 내각제, 독일식 의원 내각제를 주창해온 인물이라는 사실을 다시 우리가 소환해냈죠.
어.
음, 권력형, 권력 분산형 개헌, 그러니까 내각제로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당시에 어, 이게 언제죠? 십구 대인가? 당시 의회 내에서 이낙연 씨가, 이낙연 대표가 내원, 어, 의원 내각제 추진하는 어, 여야 의원 모임의 공동 대표였습니다.
음.
그래서 의원 내각제가 국회의원들 사이에 인기가 있다. 당연히 지들은 천년만년 대물림할 수 있으니까 권력을 좋겠지.
네.
그래서 대통령제에 대해서 대단히 비판적인 입장이 바로 이낙연 씨입니다. 이낙연 대표입니다. 미국, 멕시코, 대한민국밖에 없어. 대통령제 하면 안 돼.
음.
라며 지속적으로 깃발을 들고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혹시 이게 어, 이게 올 봄을 기점으로 해서 어차피 대통령 선거가 중요하지 않아. 내각제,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내각제를 쟁취해서 자기가 수장, 수상하려고 하는 거 아닐까?
음.
그런 생각을 저희가 하게 됐죠. 근데 지금 지속적으로 이광재를 비롯해서 이광재 여치제 홍석현, 또 김종인 씨도 내각제 주의자입니다. 그 정진석 같은 사람도 정진석, 국힘당의 정진석, 김종인, 이낙연 이 세 사람이 내각제 추진 여야 의원 모임의 좌장들이에요. 당만 다르지 똑같아요.
근데 그냥 뭐 제가 자세히 잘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내각제를 하려고 하는 의도 자체가 본인들은 이제 앞으로 내각제가 아니면 큰 권력을 행사할 수 없을 것 같다라는 거를 직감적으로 느끼는 걸까요?
음. 바로 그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여론조사 계속 이재명 지사가 일 위 나오잖아요.
네.
심지어 전북에서, 어?
음, 전북이면 이제 이낙연 대표, 대표 지지율이 많이 나와야 하는 곳인데, 예, 그 전까지 그랬고.
자기 텃밭에서조차 예, 안 나와요. 대단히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는 거야. 실제로 이광재 씨가 인터뷰를 했어요. 여당으로 단순한 집권 연장이 무슨 의미 있냐? 이게 무슨 말이야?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밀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음.
어? 단순한 집권 연장이 아니라 통합으로 가야 된다. 이낙연 총리가 얘기했던 게 똑같습니다. 이, 이광재 의원이랑.
음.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 정권 연장이 아니라 통합적으로 가서 이른바 기득권의 재편을 통한 기득권의 정권 재창출이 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더 의미가 있지. 지금 이재명이라고 하는 대통령제 주창자는
음.
어느 모로도 자기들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 대단히 중요한 인식의 포인트인데 이게 최초로 드러났습니다. 바로 문화일보에서 이광재를 인터뷰하면서 드러난 건데 이거는 대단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태까지는 상당히 은밀하게 연초부터 진행되어 왔던 것들이 점차 노골화되고 있는데,
네. 근데 이게 잘, 그 속을 잘 모르고 그냥 딱 보면은 어, 되게 의미 있는 말 같아요.
네. 음흠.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 정부가 그냥 뭐 지금 문재인 정부뿐만이 아니라 뭐 앞으로 이제 여당에서 계속 정권 창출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 항상 정치에서는 새로운 바람을 또 불어오기를 바라는 그런 게 있으니까 계속해서 연장을 하는 게 의미가 없고 그럴 수도 없다라고 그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잖아요.
음흠. 음흠.
그러니까 뭔가 좀 더 합리적인 방안을 찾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 내밀한 속을 들여다보면 이른바 민중권력의 제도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개혁을 이어서 만약에 이정, 이재명 같은 대통령주의자, 대통령 책임하에 국민적 여망을 바로 실현하는 거죠.
음. 네.
중간 과정 없이. 이런 민중적 참여하에 직접 민주주의를 통한 개혁을 거부하는 거예요. 자기들 지지 기반인 재벌과 이른바 검찰, 검찰 그리고 언론 이런 그 기득권 체제가 무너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음.
이재명에 대한 비토가 노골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언론들이 일제히 이광재의 신호탄에 맞춰서 다 이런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매일경제 보세요.
오이시디 부자나라 중 한국과 미국만 대통령제다. 청와대 정부에는 한계가 있다.
계속 청와대 흔들기가 이제는 더 이상 안 먹히니까 이재명 지사가 지지율 높이 나오니까 이제는 당황스러운 거예요.
네. 음.
대통령제 자체를 흔들어 버리는 거죠. 이게 부자 나라 중 미국과 한국에서만 대통령제 하고 있다. 청와대 정부의 한계다. 라고 하는 것들은 과거에 계속 이낙연 대표가 했던 얘기예요. 이게 바로 어?
음.
이낙연 대표. 대통령제 하고 있는 나라 미국, 멕시코 이제 빠졌고 대한민국밖에 없다. 그러니까 내각제 하자라고 하는 이낙연, 김종인, 정진석 등 여야의 내각제주의자들이 이광재를 통해서 이른바 친문, 노무현을 계속 팔잖아요.
음.
노무현이 대통령을 했기 때문에 개혁이 가능했던 것이죠.
음.
그런데 그거 싹 빼고 대통령제를 어, 철폐하고 내각제로 가자라고 하는 이른바 홍석현의 빅픽처가 실현되고 있다.
음.
대단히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사안이다.
그럼 뭐 언론사들이나 대기업이나 이런 분들은 그냥 이제 국회의원들만 잘 구워 삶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지들끼리 장관도 하고 지들끼리 수상도 하고 어, 지역구도 그냥 자자손손 물려주면서 어, 집권할 수 있는 구조.
네. 네. 음. 음.
절대로 개천에서 용날 수 없는 구조로 가자는 이광재의 깃발이 음, 지, 지난번 이낙연 대표의 사면론 어, 제기를 통한 어, 광범위한 내각제 지지 세력에 대한 걸기를 촉구한 것으로 저희가 분석했던 어, 신년 초에 어, 예측대로 이광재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고 언론들이 어, 내각제에 불을 붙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절대 어, 대통령제 하에서 대통령 책임하에 개혁을 효과적으로 완수할 수 있는 대통령제 하에서의 이재명의 대통령 적합도가 계속 올라갈수록 내각제를 향한 어, 이재명 어, 이른바 비토, 흔들기, 때리기, 죽이기는 가속화될 것이다.
음.
이런 취지로 좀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다 하나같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 그 지사의 정책이라고 이제 국민들이 인식을 하게 된 그 기본소득이라든지 뭐 재난지원금 이런 것들을 목숨 걸고 지금 반대하고 있는 거겠죠.
음. 음. 그냥 각론으로 어, 잔바리들은 각론으로 대응하고 이광재류의 이른바 빅픽처를 만드는 어, 차기 정권 도모 세력들은 각론으로 대응하는 것보다는 아예 그냥 판 자체를 대통령제를 치우고 내각제로 전환하려고 하는 보다 더 큰 빅피처로 지금 도모하고 있다라고 분석이 되어집니다.
네. 음. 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요? 함께 하신다면 계속 저희가 각성을 하고 어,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열심히 저희는 고자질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발뉴스는 여러분의 자발적 후원에 힘입어 운영되는 대안매체입니다. 자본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언론으로 키워주십시오. 후원 신청은 지금 고발뉴스닷컴에서 접수 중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